이번에는 이런 말이 왜 나왔는지 현실적인 이유가 좀 있더라. 친구가 창업해서 대박 났다는 얘기를 듣고 축하해줬는데 속은 개복잡했어. 같이 컵라면 먹던 애가 갑자기 방송도 타고 에스엔에스에선 외제차 끌고 다니질 않나. 나도 노력 안 한 건 아닌데 괜히 나만 멈춰있는 느낌이라 하루 종일 기분이 뒤숭숭했지. 근데 그런 애한테 축하한다고 톡 보내놓고선 답장 안 오니까 괜히 혼자 자존심 상하고, 엄마는 또 그 친구 얘기 꺼내면서 너도 좀 분발하라고 하시는데 걍 확 미치겠더라. 비교 안 하고 살자 했는데 어느새 그 친구가 기준이 돼 있고, 그날 혼술하면서 문득 든 생각이 나 진짜 못돼졌구나 이거였어. 남 잘 되는 게 부러운 걸 넘어서 짜증나고 질투나고, 그게 나도 모르게 쌓이다 보니까 나중엔 걔가 잘 되는 게 불편하기까지 하더라고. 그래서 그 말이 와닿더라. 남이 잘 되면 꼭 내 열등감이 따라온다는 말이. 남의 성공은 항상 내 열등감을 데려온다. 프리드리히 니체, 철학자.